자, 피디님, 무슨 건물?
누가 집을 지은 거야? 와, 진짜 포인트 잘 잡았네, 우리 성훈 씨가.
그렇죠.
와, 진짜 너무 좋죠. 그니까요.
오늘의 주인공은 과연 누굴까요?
와, 성훈 씨 여기 완전 시골인데
네네. 아, 뭐 시골이야 늘상 시골로 오는데요.
뭐가 있길래 여기로 오라고 한 거죠?
여기요. 이 완주에서도 이제 비봉하고 화산 지역은요, 산세가 그렇게 험하진 않아요.
네. 네.
좀 낮은 완만한 곳이 좀 많이 있어서 산새들이 들어가서 살기 아주 좋은 곳이에요.
아. 네. 아.
새들도 꽃들도 살기 좋은 마을. 봄바람 따라 가벼운 마음으로 떠나온 이곳엔 울창한 숲이 이뤄져 있는데요. 바로 이곳이 새들의 천국이라고 하네요.
저 여기 왜 온지 알겠어요.
뭔데요?
이렇게 큰 고목나무가 있으면 뭔가 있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오늘 이렇게 쉽게 방송 해도 되나요, 프로그램? 어? 앉아서 그냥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찌르레기가 보이긴 하는데 오늘 주인공은 찌르레기가 아니에요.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큰 구멍이 있는데 좀 막혀 있죠.
아, 그렇구나. 예. 예. 오. 네네네네.
나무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구멍을 막아놓은 건데 안타까운 거는 이렇게 큰 구멍이 들어가는 새가 있어요.
네.
올빼미라고.
그렇죠. 우리 봤잖아.
예. 근데 이렇게 구멍을 막아놓으니까 들어가 살만한 공간이 계속 줄고 있습니다, 지금.
아, 그러면 나무는 나무대로 살아야 되잖아.
예. 그니까 이제 구멍을 막는 대신 이 노거수에 올빼미가 살 수 있게 뭐 둥지 같은 것들을, 인공 둥지 같은 것들을 조성해주면 좋지 않을까 그 생각을 많이 하고 있죠.
아. 그러면 오늘도 한 가지 배워가면서.
예.
네. 그러면 우리 의뢰인 있잖아요.
의뢰인이요.
피디님, 우리 의뢰인 한번 보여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완주에 살고 있는 이내영이라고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너튜브에서 참매를 우연히 보게 되었는데 이 멋진 참매가 전라북도에서도 찾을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훈이 삼촌, 찌니 아빠가 참매를 찾아줬으면 좋겠어요.
1982년 11월 16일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참매는 단독 또는 암수가 함께 살면서 날아가는 먹이를 노리는 게 특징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예로부터 꿩 사냥에 쓰이고 있습니다.
아, 그쵸. 이 비봉하면 또 그 비봉의 상징이 그 참매거든요.
참매.
그쵸.
남원산성 올라가 이와 전문 바라보니 수진이 날진이 해동청 보람에. 이거 남원산성.
아, 다 나오네. 이게 참매 관련 뭐 노래 아니에요?
예. 맞아요.
매사냥?
이거 남원산성에 나오는 민요, 우리 민요.
아,
예.
수진이 딱 해동천 거기서 딱 느낌이 왔습니다.
수진이 날진이.
날진이 처음 들어보네요.
예. 수진이 날진이 해동청 보람에.
혹시 날진이가 혹시 뭔지 아세요?
나 모르지.
아, 혹시 좀 공부 좀 하셨나 싶어서.
아, 그 날진이가 뭐예요?
그것도 제가 알기에는 그 전문 용어가 아니라 매사냥 하시는 분들이 쓰는 용어라서.
예. 아, 그러면 우리 오늘 참매를 보러 가는 거잖아요.
아, 그쵸.
산 타요?
산 타야죠. 장화를 준비한 게 그래서 준비한 거잖아요.
그러면 일단 가봅시다.
예.
가시죠.
전북 동물도감의 필수 코스. 오늘도 산속 깊은 곳으로 출발! 봄 햇살에 일광욕 중인 나무들 사이를 헤치고 성큼성큼 들어가 보는 훈이 삼촌과 찌니 아빠. 어째 오늘은 아무도 가지 않는 길을 개척하는 느낌이죠?
자, 피디님, 요 앞에 보이는 거 없어요? 뭐 같아요?
건물이 하나 있네.
무슨 건물?
누가 집을 지은 거야.
네, 제가 작년에 참매를 잘 담아보기 위해서 지은 위장막입니다.
오, 이게 바로 위장막? 참매의 움직임을 관찰하기 위해 최대한 어두운 색으로 설치해 놨는데요. 정말 이곳에 참매가 살고 있을까요?
뭔가 되게 허술해 보이는데?
예. 뭐 허술해요 지금. 응? 비 안 맞게 지붕치로 다 하고. 어? 안에 들어가 보면 또 틀려요. 보기에만 그렇지.
아, 그래요?
겉에서 보기에만 허술하지. 아유, 튼튼해요.
우리 성훈 씨 건물주네. <laughs> 여기서 먹고 자고 한 거야?
자, 일단 그건 그렇고요. 그쵸. 거기서 이제 소변도 보고 또 아무튼 삼치 새끼를 다 해결하지 못하다 보니까 여기에서 참매를 찍으면서 제가 이렇게 된 겁니다.
아,
그래서 애정의 장소라고 한 이유가 그것 때문에 이제 살이 올랐기 때문에.
여기서 멧돼지가 됐네. <laughs> 성훈 씨의 1호 집에서 멧돼지가 됐네.
아, 그나저나 그 참매 둥지 아까 바로 앞에 보였는데 못 봤어요, 거기를.
네.
제가 이 주변에 위장막을 친 이유는 이 근방에 참매 둥지가 있기 때문에 쳤겠죠.
네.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이번에 제가 공개를 안 할 테니까. 제가 2년 동안 항상 확인했기 때문에 올해도 이제 좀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럼 올해는 처음 들어가는 거네?
처음이에요. 예. 일단 들어가서 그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어떻게 생겼나 확인해 보시죠.
뱀은 없지?
뱀이 뱀 없죠. 근데 모르죠. 이제 그늘진 곳에서 뱀이 쉬고 있을지.
아, 진짜?
<laughs>
그럼 본격적으로 참매 둥지 관찰하러 가볼까요?
와, 여기서 보니까 참매 둥지가 잘 보이는데?
아, 당연히 잘 보이죠.
와, 진짜 포인트 잘 잡았네, 우리 성훈 씨가.
그렇죠.
보이시나요? 바로 여기가 참매 둥지입니다.
아, 근데 나 다리가 너무 아파서.
아, 앉으세요.
성훈 씨만 앉아있잖아. 우리 나가서 얘기를 하게.
장유유서. 네, 알겠습니다.
네. 나가서 얘기를 하게. 나가서도 참매가 잘 보일 거 아니에요.
그래요. 네.
네.
나가서 봅시다.
둥지를 일단 보려고 하긴 했으니까 나갑시다.
네. 이제 어딘지 아시겠죠?
아, 그럼.
네.
보니까 참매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아, 집 상태는 너무 좋고 작년에도 지금 둥지를 틀었던 곳이라 저는 올해도 당연히 이곳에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응. 응. 응.
아마 더 좋은 곳을 찾아서 얘가 둥지를 튼 게 아닌가 싶어요. 근데 확실한 건 멀리 가진 않았어요.
어. 어.
이 근방에 잎갈나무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이 주변 한 반경 한 1km 내외에 있는 곳에 어딘가에 지금 둥지를 틀고 지금 그곳에 있는 게 아닌가.
그럼 2년 전에 찍었을 때는 어떤 모습을 찍은 거예요?
아, 이제 참매가 이제 새끼를 기르는 모습들을 찍었죠. 그 자라는 과정.
아.
이제 그러면서 어치 공격에 의해서 이제 희생당하는 좀 안 좋은 사건도 봤지만 결국에는 이제 그 두 마리는 무탈하게 다 자라서 독립을 했죠.
어. 아, 그리고 진짜 좋은 거는 성훈 씨 개인 채널에 지금 참매가 그냥 물오리를 그냥 수장시켜가지고, 근데 또 말똥가리가 그걸 또 뺏어서 먹는.
오리 잡은 거? 아, 그러니까요. 이 말똥가리 참매가 지칠 때까지 경우의 수를 생각하고 있다가 마무리가 어설픈 걸 보고 즉시 행동에 들어가네요. 경쟁자가 가까이 다가오자 쪼는 걸 보고 그 즉시 공격에 들어간 말똥가리입니다. 진득하게 기다리고 있다가 확실한 한 방을 날릴 줄 아는 거죠.
근데 참매가 이렇게 서식지를 이동하는 이유가 뭐예요?
아무래도 주변 이제 훼손도 영향이 있죠. 지금은 그 벌목에 의해서 참매 둥지가 훼손되다 보니까 참매의 수가 조금씩 조금씩 더 줄어들고 있죠.
예. 아, 그니까 우리가 이렇게 산을 하나 넘어온 거잖아요. 아까 그 비곡면 마을에서 산을 하나 넘어왔는데 올라오는 길에 진짜 산이,
예, 올라오는 길에 완전 빈둥빈둥했죠.
예, 민둥산이 됐더라고.
그러면 우리 참매를 못 봤잖아. 빨리 볼 수 있는 데를 알려주셔요.
참매 둥지를 찾으려면 한참이 걸리니까 참매를 직접 이제 키우시면서 이제 사냥을 하시는 분한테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나 봤어.
어디서 보셨어요? 유튜브?
저 예전에 그 촬영할 때 예, 자료 화면으로.
네. 어? 아, 진짜요? 아, 자료화면으로.
자료 화면으로.
아, 전 지금 가신 줄 알았어요.
우리 지역에 엄청 유명한.
탐조인들의 성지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그 시연회 열릴 때 가까이서 그 모습을 담기 위해서 전국에 많은 이제 탐조인들이 오셔서 보고 가시죠.
오. 가시죠.
네, 알겠습니다.
그럼 빨리 가보시죠.
네.
기대됩니다. 아이고.
훈이 삼촌과 찌니 아빠 설렘 안고 출발! 바로 이곳은 진안군 백운면 매사냥 체험 홍보관입니다.
우와.
제가 꼭 한번 와보고 싶었던 곳이었는데, 야, 이 방송에서 오게 되네요.
예. 아, 우리가 오전에 실패했잖아요.
네.
그래도 우리가 매를 봐야 된다는 신념 하나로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러니까요.
전국에서 최초로 생겼고,
그것도 전북 지역에 있는
그렇죠. 그리고 전국에서 두 곳만 있는 그,
두 곳, 두 곳. 그 두 곳에서도 가장 이제 첫 번째로 지어진 곳 아니겠습니까, 여기?
그렇죠, 그렇죠.
예.
너무 신기해요.
아, 저도 그래요. 처음이라서.
응.
그동안에 시연회가 있다고 해서 좀 가볼 기회가 있었거든요.
응.
근데 항상, 항상 시간이 안 됐어요, 그때마다.
아, 그러면 우리 빨리 들어가 보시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가시죠.
궁금해 죽겠어요.
궁금한 건 못 참는 두 분 바로 발걸음을 옮겨보는데요.
와, 진짜 기대된다. 그러니까 진짜 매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곳이 바로 전국 최초로 만들어진 매사냥 체험 홍보관입니다. 낯설기만 한 매사냥을 친근하게 느끼고 배울 수 있는 박물관 같은 곳인데요.
여기 역사를 알기 위해서 우리 진안군의 문화체육과 정상식 과장님 모셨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과장님 여기 되게 궁금해요. 저희는 야생으로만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박물관이나 이런 걸 솔직히 처음 와보고.
예, 예.
네.
아, 예. 이곳은 진안군 매사냥 체험 홍보관입니다. 이곳은 우리 진안군에서 백운면 지역에서 그 매사냥이 쭉 전승되고 있었는데요. 1998년도 1월에 그 전영태 응사님이 그 전통 방식으로 이 매사냥 하는 부분이 인정받아가지고 전라북도 무형문화재 20호로 예, 지정을 받았습니다.
와.
그런데 이분하고 함께 매사냥을 다니면서 어떤 매 포획술이라든지 사냥술, 또 사냥 도구 제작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전수하신 지금 박정호 응사님께서 이것을 전수받아가지고 매사냥 2대 보유자가 되었습니다.
진안군에서 매사냥이 그렇게 유명해요? 그니까 여기 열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우리 진안군은 지금 위치가 소백산맥과 노령산맥 중간에 위치한 산간지역으로 진안고원으로 해발고도가 300에서 500m가 되고요.
네.
이 주변에 있는 산들의 해발고도도 600에서 1100m까지 높기 때문에 진안고원을 호남의 지붕이라고 합니다. 꿩이라든지 토끼라든지 다양한 동물들이 어떤 살기에 좋은 그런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진안 지역은 겨울에 눈이 많이 와요. 꿩이나 들짐승들이 이 새하얀 눈하고 대조가 돼가지고 매한테 잘 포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아.
그래서 겨울이 긴 우리 진안 지역이 매사냥이 전승되기에 아주 좋은 이런 자연 환경을 가졌기 때문에 지금 매사냥이 계속 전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진안이 고원이다 보니까 눈이 안 높다 보니까 매들이 그냥 아이, 탈판 났구만.
예. 예, 예. 오랫동안. 예.
환경이 좋으니까 매도 많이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매사냥이 성향을 했던 거고.
예, 예.
아, 그리고 과장님이 저희 만나기 전에 뭐 준비하신 게 또 있다고.
예. 아, 예. 우리 매사냥에 저희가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 등재 기념으로 이렇게 책을 또 제작을 했습니다.
네. 아.
예, 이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우와.
매사냥은 지난 2007년 전라북도 무형문화재로 지정돼 보존 전승되고 있고 유네스코 인류 무형유산 대표 목록으로 11개 국가가 참여해 공동 등재됐다는 사실.
아, 근데 되게 좀 흥미진진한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그림도 많이 있고. 예.
오. 이거는 성훈 씨가 갖는 걸로.
영광입니다, 진짜 저.
와, 영광이에요.
예.
아, 그럼 과장님 우리 같이 한번 둘러보시죠.
예, 예. 그렇게 하시죠.
여기 도구가 되게 많네요.
예, 예. 매사냥에 직접 이렇게 사용되는 도구들입니다.
오.
매사냥을 할 때는 여러 가지 도구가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매를 훈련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도구가 활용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곳 진안 매사냥 체험 홍보관에는 바로 말로만 듣던 그분, 매사냥 기능 보유자 박정호 응사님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와, 진짜 왜, 진짜 왜.
그니까요.
아, 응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응사님. 앉으세요. 과장님 먼저 앉으세요.
와, 이렇게.
너무나 뵙고 싶었던 박정호 응사님. 박정호 응사는 지난 2007년 3월 23일 전라북도 무형문화재 제20호로 지정되셨고 또 사냥도구 역시 손수 제작하는 능력을 인정받아서 무형문화재로 지정받으셨습니다.
아니, 응사님, 매가 너무 잘생겼는데요?
와.
매가 다 이렇게 생겼지. 아니, 수진이 날진이다 오늘 이러고 왔는데.
예, 그러니까.
와.
참매하고 어떻게 처음에 인연이 되신 거예요?
아, 그 비둘기 때문에 인연이 되었지.
네.
비둘기 때문에.
아,
비둘기가 이제 그놈이 조금 부상을 입어갖고 잘 날들 못해.
네.
아,
그래서 이제 잘 날들 못하니까 이제 잡아야 할 거 아니에요.
네.
음,
그 이제 비둘기를 이제 따라가는데 산에 올라가니까 뭐가 퐁머니 날라가.
음.
날라가서 그때마다 난 매가 뭔 줄도 모르고.
네네네네.
근데 이제 같이 간 친구들, 아, 저거 매가 날라갔다고 혹시 나 꽁 잡아놨는가 모르겠다고.
어.
그래서 가본 게다 꽁을 한번 쟁기를 잡아놨더라고.
아, 와. 제가 응사님한테 제가 궁금했던 게 있는데요. 잡아서 그 길들이는 과정이 궁금한데 좀 거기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매를 이제 이렇게 삼각구를 치는데, 예, 예, 이렇게 매장 만들고 이 앞에다 이제 사람이 숨어 있을 만큼
삼각형으로 매장을 만들고.
아,
아.
움막을 하나 이제 이렇게 재놔요.
위장막 같은 걸 치는구나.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쳐놓고 비둘기는 그 한 3분의 1에다가 이제 매놓고, 그러면 이제 있으면 매 들어온 것은 그냥 알아요. 그냥 무조건 하고 비둘기가 푹 날라버려요.
아니까.
그냥.
아, 그니까 응사님, 매가 야생이잖아, 야생.
예, 야생이죠.
그 어떻게 잡아가지고 어떻게 사람 손을 태워요?
하루 정도는 이제 저 통 안에, 여기 통 안에다 놔둬요. 그냥 하루 정도는.
어. 네. 통 안에다가
아니, 여기다 안 쳐놓으면은 지가 앉아있죠.
앉아 있어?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그 이튿날부터는 이제 계속 손에다 갖고 있는 거예요. 하루 나흘이나 닷새 정도는 밥을 안 주고 궁지에 손에다가
아,
아.
아,
밥을 안 주고. 그 이제 그렇게 이제 한 일주일 동안 또 계속 그렇게 주다가 이제 차츰 차츰 이렇게 멀리 주지, 사람이 멀리서.
음,
그러면 이 통 안에서 사람한테 뛰어내려.
음.
와,
아. 어, 그러면 도망간 적도 있어요?
도망가는 것은 매는 원래 배부르면 도망가요. 매는
어,
아.
습성이 배부르면 도망가요.
배고프면 오고.
어.
그러니까 이제 사냥할 때 그 밥 조절을 잘해야지.
아,
아. 아, 성우 씨 되게 재밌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또 실제로 그 사냥 과정을 자연 상태에서 이제 본 입장에서 또 말씀을 들으니까 그 과정이 딱 한눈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과장님, 그 매가 천연기념물이잖아요.
예, 예.
함부로 잡을 수 없잖아요.
아, 그렇죠. 이 문화재청의 허가를 받은
네.
음,
사람만 이걸 잡을 수가 있습니다.
아, 응사님 그러면 또 다음번에는 언제 잡으세요?
그건 이제 모르죠.
궁금하다.
내가 이제 못 써서 날릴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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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그때 이제 저 뭐야 신고를 하죠. 이제
예.
그렇구나.
내가 매를 잡았다.
아.
이놈을 보내고 또 다른 놈을 잡겠다고 그래서 허가를 득한 다음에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오, 과장님 그러면 나중에 할 때 연락을 주시면
예, 예. 돌려보내는 멋있는 모습도 또 이렇게 촬영해 주시면
와, 와,
그러니까, 예, 재밌겠네요.
좋겠네요. 예, 예, 예.
재밌겠다. 예.
예, 예.
돌려보내고 다시 새로
다시 또 새로운 매도 잡고.
받아오는 모습까지. 예.
매를 이제 받으러 갈 때도, 예, 같이 하는 거.
예, 예, 예. 네, 저희가 매년 겨울철이면 이 매사냥 공개 시연회를 하고 있어요.
네, 너무 유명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많은 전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있는데요. 그때 겨울철에 한번 또 오셔서 그런 멋진 모습을 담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꽁 떡국으로 또 대접을 해주셔야죠. 예, 예.
예, 근데 그때도 이제 코로나도 지나가고 해서 이제 금년에는 그렇게 하려고 그래요.
예, 예. 꽝 떡국으로 맛있게 좀 준비하겠습니다.
음, 와, 뻥떡국
예.
매사냥 시연회는 유네스코 인류 무형유산으로 지정된 매사냥을 보존 계승하기 위해 열고 있는데요. 박종호 응사님의 매사냥 시연은 전국에서도 관심이 높아서 이수자와 전수자들은 물론 참매 사냥 모습을 촬영하기 위해 수십 명이 넘는 사진작가들이 모여들기도 합니다. 저희도 그때 꼭 다시 와봐야겠어요.
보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도 뭐가 있는데?
어, 잠깐만. 어, 예, 예.
우리 들어올 때 못 봤잖아.
예. 아, 안에 또 있구나, 매가. 어, 거기 좀 틀려요.
오, 매가 있네, 매가.
안에 참매랑은.
오, 그니까. 이거 매 보러 오신 거예요?
네.
선생님, 뭐 하시는 분이세요?
아, 저는 여기 응사님한테 매사냥 이수 받고 있는 전수 교육생이에요.
아, <clears throat>
아, 그러면 잠깐 인터뷰 좀.
예, 예.
오, 아, 너무 신기한데? 아, 이쪽으로 오세요. 키가 안 맞는 것 같아.
예.
키가 안 맞아요.
예, 우리가 내려가 있을게.
아, 예, 예, 예.
예. 아니, 그러면 매를 실제로 만지고 길들이고 하시는 거죠?
네. 네네. 응사님한테 배우고 있습니다.
음,
와. 아니, 어떻게 하다가 매를 이렇게 접하시게?
음.
제가 그 전북대학교에서 그 임학과를
네네.
아,
다니는데 그 매사냥 논문으로 석사학위를 받았어요.
오.
그래서 이제 매사냥 문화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 저는 이제 공부한 입장에서 우리 응사님한테 이수자가 7분인데 다 경상도 분들인 거예요.
음, 음.
아.
아, 외집 분들이 다 오셨구나.
예, 우리 전라북도 도민들이 이렇게 매사냥 문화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다.
음,
근데 우리 응사님이 연세가 많으셔서
음, 음,
네네.
일단 매사냥 문화를 공부한 제가 이수 교육을 받고 다른 이제 관심 가지는 분들이 생기면 같이 이 문화를 알리고 싶어서 제가 전수 교육생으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음. 아,
와. 그럼 실제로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이 매를 아무나 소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음,
네.
이제 일단 가을에 매를 이렇게 받잖아요, 산에서.
네.
음,
그러면 사람하고 교감을 하기 위해서 매를 일단 훈련을 시켜야 되는데 그만큼 손에서 매를 놓지 않고 데리고 있으려면 얼마나 시간과 내 정성이 필요한 거죠.
음. 정성이 있어야 되는구나. <clears throat>
그리고 이 매는 항상 살아있는 고기를 먹기 때문에 그걸 계속 조달을 해서 먹인다는 것도 사실 쉽지 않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여러 어려움이 있지만 지금도 많은 분들이 매사냥을 지키고 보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우리의 전통 매사냥의 역사가 꾸준히 이어지길 바라봅니다.
아무튼 오늘 정말 그 참매를 찾지 못해서 낙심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진안까지 와서 이렇게 참매도 가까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이렇게 전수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고 또 열정이 있으셔가지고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이렇게 인터뷰를 하신 분하고 마무리를 같이 한다는 게 좀 창피한데 <laughs> 마지막에 저희가
네.
네네.
전북 동물도감이라는 게 있는데 전북 동물도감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자연과 사람의
행복한 공존.
전북 동물도감
전국 동물도감
동물도감.
안녕!
안녕.